네, 국민의힘 당대표가 한동훈 대표가 공식 당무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첫 최고위원회의를 주재했고요. 또 처음으로 의원총회에도 참석했습니다. 오늘 한동훈 대표의 말들 의미심장한 대목이 많은데요. 오늘 저희 패널들과 다양한 시선으로 깊이 있는 해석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최고위원들에게 당대표가 외롭지 않도록 좀 잘 좀 보좌를 하고 같이 늘 함께 하도록 그런 주문을 많이 했습니다.
민심의 파도에 올라타고 그래서 우리가 이기자는 말씀을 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에게도 조국당에게도 민생 정치하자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그런 얄팍한 술수와 얄팍한 책동에는 얼마나 단호하게 뭉쳐서 막아낼 수 있는지, 얼마나 유능한 정당인지를 보여줍시다.
오늘 한동훈 대표가 최고위도 처음 가고 또 의원총회도 처음 갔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 두 장소에서 똑같이 여러 번 강조한 말이 있습니다. 어떤 말인지 바로 들어보시죠.
당원 동지들 그리고 국민들께서 똑같이 육십삼 퍼센트 지지를 주셨습니다. 저는 이 압도적인 숫자의 의미와 그리고 당심과 민심이 정확히 같았다는 사실을 대단히 무겁게 받아들입니다. 우리 당원 동지들과 국민 여러분께서는 똑같이 그리고 압도적으로 국민의힘의 변화를 선택하고 명령하셨습니다. 다르게 해석하실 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당원 동지들 그리고 국민들께서 똑같이 육십삼 퍼센트의 지지를 주셨는데 저는 이 압도적인 숫자의 의미와 그리고 당심과 민심의 숫자가 정확히 같았다는 사실을 대단히 무겁고 무섭게 받아들입니다.
호 대변인님, 음, 한동훈 대표가 이번 전당대회에서 당원 투표로 육십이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일반 여론조사로 육십삼 점 오 퍼센트를 얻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심과 민심이 모두 육십 퍼센트 넘게 압도적으로 지지했다라는 건데 이 점을 최고위원들 앞에서도 한번 얘기했고요. 또 모든 국회의원들 앞에서도 한 번 더 얘기를 했습니다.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십니까?
그러니까 뭐 없는 얘기를 본인이 강조해서 하면 이제 그것은 이제 어 나를 뭐 따라라 뭐 그런 얘기겠지만 이건 뭐 모든 국민들이 지금 다 똑같이 인식하고 계신 것이지 않습니까?
예.
우리 이 국민들, 특히 저희 당 지지하시는 국민들께서 매우 전략적인 선택을 해주셨다. 이것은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도 한동훈 대표가 필요하다라는 그런 이제 전략적인 선택이고요. 그래서 한동훈 대표를 통해서 윤석열 정부가 때로 국민들의 뜻과 뜻을 좀 그 좀 이해하지 못할 때가 있, 으면 서로 견제하기도 하고 견인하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윤석열 정부 성공시켜라 라는 그런 그 전략적인 선택을 바로 대통령과 지금 한동훈 대표가 바로 다음 날부터 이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만나서 손잡고 아, 잘 도와줘라, 우리 한동훈 대표 잘 도와줘라 하는 이런 모습들 보려고 국민들이 그런 선택을 하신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아, 이제 오늘 당장 그런 것들이 이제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여론조사나 이런 것들에서. 그래서 어 이제 당정 관계는 그 어느 때보다 건강하고 생산적인 방향으로 갈 것이다. 그리고 국민의힘도 미래를 향해서 중도를 향해서 나아갈 것이다.
예.
그런 그 다짐, 그런 선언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송영무 변호사님, 뭐 한동훈 대표가 뭐 본인 나 이렇게 압도적으로 지지받았어라고 자랑하고 싶어서 그랬겠나 어, 싶어요. 왜냐하면 어제 바로 김재원 또 김민전 최고위원이 뭐 국민 눈높이가 추상적이다, 또 뭐 당 대표가 이래라 저래라 할 사안이 아니다, 뭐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 다음 날에 이렇게 말을 했기 때문에 좀 의미심장하지 않을까 이런 해석도 나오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 두 분에 대한 어떤 경고나 질책의 의미를 담아서 의도적으로 하지는 않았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만은, 그러나 충분히 듣는 입장에서 그 행간을 해석할 수 있는 그런 발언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어제 아침에 김재원 최고위원과 김민전 최고위원 두 분께서 그 해병대원 특검법 현안에 관해서 입장을 밝히면서 원내의 사안이다, 원내대표가 전권을 가지고 있다라는 취지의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나서 오늘 최고위원회의에서 그 한동훈 대표의 첫 그 모두 발언에서 이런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것은 뭐 누구나 보면서 연관지어서 해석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변화를 열망하는 민심과 당심은 크기가 똑같은 것이고 그 크기도 굉장히 압도적입니다. 육십삼 퍼센트라면.
예.
그러면은 이것은 원내외를 가리지 않고 그 변화의 열망을 받드는 데 노력을 해야지 그것을 원내와 원외를 가르고 나눌 것은 아니다. 저도 그런 말씀을 덧붙여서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군요. 한동훈 대표 오늘 음, 일성은 이랬습니다. 국민의힘이 앞으로 웰빙 정당이라고 불리는 그런 오명을 극복해내겠다라고요. 들어보시죠.
우리가 저변을 확대하고 협치를 하겠다는 것이 민주주의를 파괴하려는 세력과 좋은 게 좋은 것처럼 웃으며 지내겠다는 뜻이 전혀 아닙니다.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세력에 대해서 지금보다 더 단호하게 대항해서 이기는 정치를 하겠습니다. 몸살인다는 소리, 웰빙 정당이라는 소리 다시는 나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김영주 의원님 같이 보시죠.
네.
어, 오늘 최고위 처음 주재하면서 일성 저희가 좀 준비해봤습니다. 민심과 국민의 눈높이에 반응해야 한다. 그리고 미래를 위해서 유능해져야 한다. 외연 확대해야 한다. 뭐 이렇게 키워드가 꼽힐 수 있을 것 같아요. 민심, 국민의 눈높이, 미래, 유능, 뭐 외연 확대 이런 키워드들 어떻게 좀 평가할 수 있을까요?
무슨 뭐 <clears throat> 그러니까 당심과 민심이 같다라고 하는 것은 본인이 지니고 있는 리더십의 굳건함을 얘기하면서 또 어제 저녁에 있었던 만찬을 통해서도 대통령께서도 어, 한동훈 대표에게 힘을 실어달라라고 하는 것을 통해 가지고 뭐 어제 오전에 있었던 어, 뭐 일반적인 어떤 뭐 김민전 최고라든지 김재원 최고에 대한 어, 뭐 문제점들도 일소에 해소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당정 관계에서 오히려 저는 당이 더 주도권을 쥐어야 된다라고 하는 의미도 느껴질 수 있다라고 봅니다.
예.
그러니까 대통령과 대통령실이 갖고 있는 능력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의 어떤 그 지지율이 높지 않은 상태에서 좀 더 당이 중심돼서 주도해 가겠다는 의지, 또 하나는 이 웰빙 정당이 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은 보수 영남에 기대는 그런 어떤 기득권 정치처럼 그렇게 보여지는 것을 극복해 가겠다.
예. 아.
과감하게 전국 정당화하고 좀 더 젊은 세대로 충원하면서 조금 더 어떤 그 민주당과의 싸움에 대해서도 회피하지 않고 가겠다라고 하는 의지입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협치를 하면서도 정당한 상태에서의 관계를 맺지만 여전히 불법적이고 부당한 부분에 대해서는 피하지 않고 대응을 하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국민의힘이 앞으로 좀 더 자신감을 가지는 유능한 정당으로 거듭나야 되고, 그리고 또, 또 한편으로 보면 제가 이제 그 현, 뭐 현충원 참배 때 그 한동훈 위원장이 더 경청하고 뭐 더 듣고 뭐 더 설명하고 설득한다라고 하는 것에 더를 세 개 다 붙였다라고 하는 것은 되게, 되게 제가 어, 어, 중원, 즉 더라고 하는 것이 더 그동안에는 민주당의 트레이드 마크였는데, 네, 그것을 뺏어오겠다.
예. 설명하고 더 설득하겠다. 예. 예. 아, 더불어민주당이었어요? 예.
지금 그 뜻은 무슨 얘기냐면 사실은 당심과 민심에 있어서 민주당이 굉장히 이 그 미스매칭 되고 있거든요.
아.
뭐 당대표를 뽑는 데 있어서도 구 대 일 뭐 이런 것들이 일반 민심하고 또 다릅니다. 그러니까 예컨대 김두관, 이재명과의 일반 여론조사하고 당심에서 나타난 결과하고 극명한 차이를 보이는 데 대해서 좋은 기회로 삼겠다.
예. 음.
그런 의지로도 느껴집니다.
그렇군요. 웰빙 정당. 그러니까 뭐 깃발만 꽂으면은 국회의원이 되는 그런 영남당에 머물지 않고 수도권 정당으로, 젊은 정당으로 어, 탈바꿈하겠다. 이런 의지가 담긴 거란 해석이셨습니다.